이씨.
안녕하세요, 달러입니다. 오늘은 아까 사신님과 칸님과 함께 탈출맵을 했는데 셜록 홈즈 탈출맵 했고, 이번에는 시간여행 탈출맵 시간여행 만드니 BAITN 개인 교체.
아,
죽자!
첫째, 허용된 블록만 부시기.
나 죽어야 돼.
저리가.
둘째, 치트 쓰지 않기. 셋째, 재미있게 하기.
안 죽어볼게요.
위사항만 지켜주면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오키 오키.
빨리 갑시다. 배신 없기, 배신 없기.
오키 오키. 배신 없기.
나 먼저 감.
안돼, 너무 지나치게 뛰었어.
아, lag! 아, lag! 이런 lag.
쫙!
야, 줄기야, 너 애드온 있어?
나이스. 안돼! 아! 망할.
네? 사신님?
슛!
저 부르셨어요?
아니요, 그냥 뭐 그냥 실수예요.
오, 살았다. 살았다. 휴.
아, 진짜 이거 너무 불편해.
나 왔다, 나 왔다.
이거, 아, 렉.
야, 나 왔다.
아, 렉. 씨.
야, 밤으로 바꿔. 밤으로 바꿔.
나 세이브.
세이브?
어떻게 바꿔요? 아, 이거. 응, 됐다.
오케이. 안돼! 너무 지나치게 뛰었어.
자, 나 먼저 세이브. 나 세이브 간다.
아, 이 XX야.
아, 님, 이거 깨시면 한 단계를 깨시면 기다려주세요.
아, 이 XX야. 사실아, 좀 기다려줘라.
멤버.
야, 야, 야.
누군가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몸이?
몰라.
아, 진짜 렉 너무, 이거 너무 불편한데.
렉 너무 심해.
누군가 이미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야, 나 잠깐만 나갔다 들어와야 돼.
네.
오케이.
스킨 바꾸고 올게. 프레디.
아, lag. 아,
프레디에서
아, lag, lag, lag. 죽을 뻔.
lag.
딴 애로 바꾸고 올게.
예. 아!
<laughs> Lag.
아, 너 죽었어. 너 죽었어.
Lag. Lag.
너 죽었어.
Lag.
다시. 너 죽었어.
Lag. Lag. Lag.
아, 나 진짜.
Lag.
렉, 아, 진짜.
Lag. Lag.
아, 이것 좀 너무 하시잖아요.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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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오케이.
아.
오케이. 거의 다 왔다.
세이브.
안 돼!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저 좀 기다려줘요. 아, 진짜 자꾸 나 때리지 말고.
네? 누가 때렸어요?
아까 님이요.
아.
어휴.
야, 나 렉 걸렸다.
그렇게 기분 뜻이.
나 그냥 계속 프레디로 한다.
오케이.
얘 바꿀 수가 없네.
밖 색깔이 이상하다. 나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다.
맞춤법이 틀린 것 같아요.
야, 나 먼저 내려갈게.
네.
너 언제 왔어?
네, 아까요.
아이씨!
<laughs> 아까 왔어요.
<laughs> 배신자라? 이 배신자.
아까 왔어요. 아까 왔어요. <laughs> 아까 왔어요. 아까 왔어요. 아까 왔어요. 아까 왔어요.
이
<laughs> 아까 왔어요.
근데 아, 진짜 저 좀 기다려줘요.
아까 왔어요. <laughs>
아, 그만하시라니까 진짜.
아까 왔어요.
아씨.
아빠 왔어요?
아까 왔어요.
아, 진짜 미치겠네. 씨.
아까 왔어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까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뭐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짝아.
엉? 엉? 앙? 사신 거기 잠깐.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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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빠염.
아, 좀 도와주세요, 누가.
마라!
어디서 그런 사기 수법을 쓰고 있니?
아씨. 자신님 좀 도와주세요. 아, 저 도와드릴게요.
봄이?
님 가세요.
자신님, 님 저 좀 도와주세요.
님 가세요.
야, dropper! 아, 못 깼다.
거의 다 깼다.
아, 왜 그래? 아, 친구야.
이게.
우리 친구잖아.
아!
아, lag, lag, lag.
다행이다. 야, 다행이다.
아, 진짜.
야, 나 살았어.
아, 님 기다려주세요.
아, 또 렉. 아, 진짜 또 렉. 아, 진짜.
나 살음.
나 렉 때문에 죽을 뻔했다.
님 마검 어떻게 만들어요, 근데?
마검?
아, 이거구나.
그거야. 자, 한 사람 떨어져봐. 야, 지금 마검 사용하지 마라.
네.
야, 너 그거 사용하면 나 나갈 거임.
거의 다 왔어. 아, 그래, 저 때리지 마세요.
이거 지금 세이브도 안 했는데, 점프맵, 이거 dropper에서.
오, 나이스. 찾아.
됐어, 세이브 끝. 바로 일어나.
오케이, 난 세이브 끝.
아침이 됐습니다.
잘 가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죽고 싶나, 자네.
야, 쟤 마검 들고 있다. 너 좆된다.
끼!
누군가 죽고 싶어하는 목소리였어.
안 그럴게요. 살려주세요, 제발.
야, 저 보름달에서 지금 누가 떨어지고 있어.
안 때릴게요. 제발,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아니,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저 무기 좀 꺼낼게요.
야, 저 보름달 위에 뭐 UFO가 있는데?
성공?
지금 뭐 누가 떨어지고 있어.
한 방에 성공! 한 방에 성공! 나이스.
하이루. 자, 이제, 야, 쟤 이제 내려오면 한번 때려줄까?
때리지 맙시다. 그냥 가만히 오면 되는데.
아, 활이 없네. 어?
어?
아, 저기 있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봄이? 방금 뭐였지?
아, 잘못 때렸어요.
야, 쟤.
어?
따라, 따라. 그냥 가만히 그냥 앞으로 한 칸만 가면 되는데?
야, 너 죽었으면 템 떨어지지 않냐?
아, 떨어지는데?
나이스 샷.
그냥 가만히 한 칸만 그냥 움직이면 되는데?
아니, 움직.
됐구나.
죄송해요.
자, 야, 미안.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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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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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구, 안 가볼게요. 아구, 안 가볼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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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자, 이제 가자.
까불지 말자. 근데 어딘지? 저긴가? 여기다. 아, 공룡이다.
야, 공룡 뭐지?
난이도 평화로움 수색하세요.
공룡이라니?
근데 이건 발자국?
나 평화로움 했어.
고인물? 위를 가보.
와, 공룡이다.
어? 뭐라고?
어?
위를 보자.
살펴보자.
아, 여기 나갈 수 있는 데 있다.
여기 경비실 있다?
응?
진짜 나가버렸다, 실수 밖으로.
야, 저쪽 지금 페이크다. 야, 나 지금
잠깐만요, 저 실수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방금.
정글북 하고 있어. 당신은 속았습니다.
아, 공룡이다. 와.
나는야 정글북.
잠깐만, 누가 저 좀.
나 정글북이란 게. 와, 공룡 엉덩이다.
어디로 가는 거지, 이거?
잠깐만, 저 올라갈게요, 좀 위로.
어, 이거 몸이? 이거 뭐지? 어, 렉.
근데 님들 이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몰라요.
아주 잘.
어디 계세요? 저기 계시는구나. 빨리 가야겠다, 좀.
아, 사신?
사다리다!
사신.
이 사다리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건가?
야, 씨, 이거 인내심 테스트임. 아, 나.
어디 계세요, 전부 다?
달려온다.
어디 계세요?
님 근데 활은 어디 있어요? 활.
활?
네.
활? 이거? 아이템.
저 지금 경비실 찾았는데?
아이템.
저 지금 경비실 찾았는데?
경비씨? 거기 페이크예요.
그럼 어디가 거기예요?
지하 가는데 빼고.
그럼 그 지하로 가야겠군. Thank you.
활 어디 있어요? 사신님, 활 어디 있어요?
야, 네 근처에 있는 데가 페이크라고.
사신님?
아, 저기 계셨구나.
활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
활?
네.
잠깐만요.
지금 제가 거기로 갑니다.
좀만 기다려봐요.
거기 밖에 계세요?
어디 있지? 활이? 활이 안 보이는데?
아, 진짜 어떻게 저기까지 가셨지?
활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아, 나 타고 올라가겠어. 아, 나 타고 올라가겠다.
윽, 이제 모두 검은색이야. 아, 나 씨. 아, 나 이거 세이브도 안 했는데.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이게 있어? 그 뭐지? 달러님, 안녕하세요.
찾았다.
거기 위로 어떻게 올라가셨어요?
헉, 바보.
아이고. 케이크는 내가 다 가져가지. 됐어, 케이크 30개 충분. 어?
뭐지?
카나 너 어디 떨어졌냐?
나 지금 페이크 쓰고 있어요. 장난 쓰고 있어요. 사기 수법 쓰고 있어요.
야, 이거 왠지 이거 전벌레 나올 것 같아.
와, 진짜 사기치지 마.
아, 안 칠게요, 안 칠게요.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야, 왠지.
죽을 것 같아요. 살았다. 죄송해요.
가기가 귀찮아.
야, 이거 왜 안 되지?
뭐요?
이거 난이도 조절이 안 됨. 어, 뭐야?
나이스 샷.
활로 맞히셨군요.
살려. 살려주세요.
올라가는 중 계속 계속. 이 하늘 끝까지 올라가는 거 맞나요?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이 하늘 끝까지 올라가는 거 맞나요?
돌캐야지.
끝까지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아, 스트레스 쓰지 마세요.
깼다. 끝!
게임 끝?
응.
이 진짜 가만 안 둬.
누구? 누구 말이야?
인제 모두 검은색이야.
난이도 어려움으로 해주세요. 직진. 근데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탈출해?
야, 몸미, 야, 이거 뭔 소리야?
탈출했어요. 사신님 저 탈출했어요.
응, 그래?
사신님, 저 여기에서 어떻게 올라가요?
이거?
응? 갑자기 왜 어려움으로 하라는 거지?
아, 곡괭이가 있구나.
됐어, 올라와.
잠깐만요. 저 케이크 좀 가져갈게요. 케이크 지금 먹을 수 있나?
뭐지?
됐어.
달러님 저도 왔어요.
야, 이거 몸미?
왜 어려움으로 하는 거지?
야, 빨리 이거 어려움으로 해봐. 이거 재밌을 것 같다. 좀벌레 있으면.
좀벌레 게임? 근데 왜 이렇게 안 나타나?
이거 지금 누가 평화로움으로 했음.
아, 렉.
잠깐, 내가 평화로움이네. 잠깐만.
야, 난 이거 평화로움도 없는데?
제가 지금 평화로움으로 해서 그런가 봐요.
아, 제가, 아, 난이도.
야, 나 이거 난이도 바꾼 게 없어, 나.
나도 없는데?
안 돼. 좀벌레.
아, 잠깐만, 좀비 피그맨!
아씨, 미친.
좀벌레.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좀비
씨! 아, 미친!
살려줘!
아, 미친!
안 돼. 살려줘.
미친.
아, 얘네 왜 이렇게 세?
으아, 잠깐, 쟤 인챈트 검 갖고 있어!
누가요?
내려가, 좀비들이요.
진짜요? 좀비 피그맨이 인챈트 검을 갖고 있어?
아, 미친. 수고염!
아, 잠깐만. 세이브 포인트. 아, 미친.
야, 쟤 왜.
아, 뭐야. 누가 나 때리고 있는데 안 보여. 아, 좀벌레.
나한테 왜 덤벼? 아니!
내가 공격해서 그런가?
아, 렉 너무 심해, 이거.
아, 렉이 너무 심해, 이거. 오케이, 왔다.
아, 잘못했어요, 행님들.
아, 행님, 살려주세요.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여러분.
아니, 이 씨발.
행님.
저 올라갈게요, 저도.
행님.
살려줘! 아, 살려줘!
다시님 수고.
내 나감. 야, 나 이제 그만하련다.
일단 아까 끝을 봤어요, 제가.
저 나감.
이제 끝인가 보네요.
나 미치겠다.
네, 안녕히
안 되네.
이거 왜 스킨 바꾸기가 안 되지?
계세요. 빠바, 빠빠.
그냥 점프해 갑시다.
엄마야. 아.
아, 좋았습니다. 게임판에 물러 터진 자 거기.